요즘 박경림을 보면 우울증 걸릴 것 같은 이유? 박경림은 예전부터 잘 울었어요. 이렇게 자꾸 우니? 예전? 명랑쾌활했던 박경림이 있기는 있었는지? 아득한 기억 속으로 사라진 느낌입니다. 유학을 갔다 오고 나서부터 현저하게 떨어진 예능감으로 엄청난 슬럼프에 직면했던 박경림. 아직 자신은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제 더 이상 박경림에게 예능인으로서 기대할 것이 없어진 느낌이라면 그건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 것일까요? 지금은 이미 박경림에게 주어진 기회를 다 소진한 느낌입니다. 박경림은 예전부터 잘 울었어요. 느낌표에서 길거리 특강이라는 코너를 맡을 때 강연에 감동할 때마다 눈물을 흘리는 그를 기억합니다. 참 잘 우는구나 하고 생각했었죠. 남의 아픔에 공감하는 능력이 뛰어난 예능인이구나 싶었어요. 그런데 최근 그 눈물의 농도가 너무 얕아지고 그 눈물의 빈도가 너무 헤퍼지지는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박경림은 세바퀴에서도 툭하면 우는 것으로 유명했죠. 오죽하면 집안에 우환 있는 것 아니냐는 말까지 나왔겠습니까? 물론 남의 아픔에 공감하는 눈물이 나쁘다 할 수 없지만 박경림의 눈물은 핀트가 많이 어긋나 있습니다. 울어야 될 상황이 아니고 오히려 유쾌하게 분위기를 이끌어가야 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감정을 주체 못해서 눈물을 펑펑 쏟고야 마는 어쩌면 우울증 걸린 여성같이 느껴지니 말이에요. 예전에 박경림은 달랐어요. 유학전이었다면 그는 지금처럼 빈번한 눈물을 흘리지도 않았겠지만 자신이 설사 눈물을 흘리더라도 그 이상의 빛나는 재치와 유머로 언제나 유쾌하고 섬뜩한 느낌을 유지했습니다. 그것이 박경림을 사랑한 이유였죠. 박경림의 허스키한 목소리가 개성적인 것으로 평가받을 수 있었던 것도 다 그런 유쾌한 박경림식 개그의 맥락 안에서였습니다.
지금은 그러나 우울증 걸린 여자의 쉰 목소리 정도로 밖에 평가가 안 되니 이걸 어쩌면 좋단 말입니까? 요새 박경림은 쓸데없는 눈물로 예능을 자꾸 다큐로 만드는 경향이 있어요. 눈물이 꼭 나쁜 것은 아니지만 시청자들이 공감하지 못하는 눈물의 남발은 지양해야 합니다. 전혀 눈물을 기대하지도 않았고 눈물을 흘려야 될 상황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컨트롤 안 된 눈물의 남발은 짜증스러울 뿐이에요. 마치 술 먹고 갑자기 울기 시작하는 황당무계하고 분위기도 망치는 주사에 가까운 울음이라는 것이죠. 저렇게 자주 우는 사람들은 한두 번쯤 그 눈물을 인정받기는 하지만 점차 툭하면 울음으로 상황을 해결하려 한다는 식의 평가를 받게 되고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친구가 됩니다. 박경림이 일 대 백에서 운 이유도 탈락한 사람이 너무 안타까워서였지요. 그게 그렇게 슬픈 일이었다면 거기 서서 곳곳이 문제를 풀 생각도 하지 말았어야죠. 그런 포맷을 모르고 출연한 것도 아니고 출연 전에는 오천만 원을 타야겠다는 일념으로 나왔다가 갑자기 떨어진 사람들이 불쌍해지기라도 했답니까? 그 눈물이 정말 황당하기만 하네요. 박경림 씨는 예전에 달변인 것으로 유명했어요. 하지만 요즘은 박경림의 에너지를 볼 수가 없어요. 적재적소에 제대로 된 개그를 던질 줄 알고 주변 상황을 잘 이용할 줄 알았던 그는 지금 재미있고 의미 있는 한마디를 던질 줄도 모르는 데다가 우울하고 기분 나쁘기까지 한 이미지를 더해가고 있는 중입니다. 박경림을 보기만 해도 유쾌했던 예전의 박경림은 저 멀리 사라져버렸어요. 이제 그 유쾌한 에너지는 다 우울증 에너지로 전환되어 버린 느낌입니다. 예전엔 박경림이 나오면 또 어떤 개그로 즐겁게 해줄까 하고 시선을 고정했지만 이제 박경림이 나오면 재미도 없고 청승맞다며 채널을 돌려버립니다.
예전 박경림은 무릎팍 도사에서 자신의 인기 하락에 대하여 자신들과 똑같다고 생각했던 촌스럽고 못생긴 여자애가 예뻐지고 세련되어지고 잘생긴 남편까지 얻으니 질투가 나서인 듯하다라고 자평했는데요. 물론 박경림의 이미지 자체가 대중들이 편하게 바라볼 수 있는 이미지에서 유학을 갔다 온 후 약간은 변질된 것도 사실이지만 좀 더 제대로 자신을 냉철하게 평가한다면 예전만큼 재미없고 우울하기만 한 자신에게 보내는 시청자들의 일종의 시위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더라도 자신이 예능인임을 생각한다면 재미있는 사연 한두 개쯤은 말할 수 있는 기지가 있어야 합니다. 꼭 웃기지는 않아도 상관없어요. 그 분위기를 눈물로 어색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정말 다른 사람들도 감동시킬 수 있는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어야 해요. 예전에 박경림 씨라면 웃기거나 감동을 주거나 그들 중에 하나는 했을 것이에요. 박경림 씨가 눈물 흘린 이유는 다수가 공감하기 힘든 그냥 단지 감수성 풍부한 사춘기 소녀가 떨어지는 낙엽에 흘린 눈물 이상의 의미가 아닙니다. 다 큰 성인이 그렇게 헤픈 눈물을 보이는 것은 우울하고 사연 많아 보이기까지 합니다. 시청자들은 박경림을 보면서 웃고 재밌고 유쾌하고 싶어요. 시청자들이 자신에게서 무엇을 찾는지 알지 못한다면 결국 박경림은 예능이라는 무서운 시장에서 도태될 수밖에 없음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요즘 박경림을 보면 우울증 걸릴 것 같은 이유? 박경림은 예전부터 잘 울었어요. 이렇게 자꾸 우니? 예전 명랑쾌활했던 박경림이 있기는 있었는지 아득한 기억 속으로 사라진 느낌입니다. 유학을 갔다 오고 나서부터 현저하게 떨어진 예능감으로 엄청난 슬럼프에 직면했던 박경림. 아직 자신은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제 더 이상 박경림에게 예능인으로서 기대할 것이 없어진 느낌이라면 그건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 것일까요?
지금은 이미 박경림에게 주어진 기회를 다 소진한 느낌입니다. 박경림은 예전부터 잘 울었어요. 느낌표에서 길거리 특강이라는 코너를 맡을 때 강연에 감동할 때마다 눈물을 흘리는 그를 기억합니다. 참 잘 우는구나 하고 생각했었죠. 식의 평가를 받게 되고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친구가 됩니다. 박경림이 일 대 백에서 운 이유도 탈락한 사람이 너무 안타까워서였지요. 그게 그렇게 슬픈 일이었다면 거기 서서 꿋꿋이 문제를 풀 생각도 하지 말았어야죠. 그런 포맷을 모르고 출연한 것도 아니고 출연 전에는 오천만 원을 타야겠다는 일념으로 나왔다가 갑자기 떨어진 사람들이 불쌍해지기라도 했답니까? 그 눈물이 정말 황당하기만 하네요. 박경림 씨는 예전에 달변인 것으로 유명했어요. 하지만 요즘은 박경림의 에너지를 볼 수가 없어요. 적재적소에 제대로 된 개그를 던질 줄 알고 주변 상황을 잘 이용할 줄 알았던 그는 지금 재미있고 의미 있는 한마디를 던질 줄도 모르는 데다가 우울하고 기분 나쁘기까지 한 이미지를 더해가고 있는 중입니다. 박경 남의 아픔에 공감하는 능력이 뛰어난 예능인이구나 싶었어요. 그런데 최근 그 눈물의 농도가 너무 얕아지고 그 눈물의 빈도가 너무 헤퍼지지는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박경림은 세 바퀴에서도 툭하면 우는 것으로 유명했죠. 오죽하면 집안에 우환 있는 것 아니냐는 말까지 나왔겠습니까? 물론 남의 아픔에 공감하는 눈물이 나쁘다 할 수 없지만 박경림의 눈물은 핀트가 많이 어긋나 있습니다. 울어야 될 상황이 아니고 오히려 유쾌하게 분위기를 이끌어가야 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감정을 주체 못해서 눈물을 펑펑 쏟고야 마는 어쩌면 우울증 걸린 여성같이 느껴지니 말이에요. 예전에 박경림은 달랐어요. 유학전이었다면 그는 지금처럼 빈번한 눈물을 흘리지도 않았겠지만 자신이 설사 눈물을 흘리더라도 그 이상의 빛나는 재치와 유머로 언제나 유쾌하고 섬뜩한 느낌을 유지했습니다.
그것이 박경림을 사랑한 이유였죠. 박경림의 허스키한 목소리가 개성적인 것으로 평가받을 수 있었던 것도 다 그런 유쾌한 박경림식 개그의 맥락 안에서였습니다. 지금은 그러나 우울증 걸린 여자의 쉰 목소리 정도로 밖에 평가가 안 되니 이걸 어쩌면 좋단 말입니까? 요새 박경림은 쓸데없는 눈물로 예능을 자꾸 다큐로 만드는 경향이 있어요. 눈물이 꼭 나쁜 것은 아니지만 시청자들이 공감하지 못하는 눈물의 남발은 지양해야 합니다. 전혀 눈물을 기대하지도 않았고 눈물을 흘려야 될 상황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컨트롤 안 된 눈물의 남발은 짜증스러울 뿐이에요. 마치 술 먹고 갑자기 울기 시작하는 황당무계하고 분위기도 망치는 주사에 가까운 울음이라는 것이죠. 저렇게 자주 우는 사람들은 한두 번쯤 그 눈물을 인정받기는 하지만 점차 툭하면 울음으로 상황을 해결하려 한다는 님을 보기만 해도 유쾌했던 예전의 박경림은 저 멀리 사라져버렸어요. 이제 그 유쾌한 에너지는 다 우울증 에너지로 전환되어 버린 느낌입니다. 예전엔 박경림이 나오면 또 어떤 개그로 즐겁게 해줄까 하고 시선을 고정했지만 이제 박경림이 나오면 재미도 없고 청승맞다며 채널을 돌려버립니다. 예전 박경림은 무릎팍 도사에서 자신의 인기 하락에 대하여 자신들과 똑같다고 생각했던 촌스럽고 못생긴 여자애가 예뻐지고 세련되어지고 잘생긴 남편까지 얻으니 질투가 나서 인듯하다라고 자평했는데요. 물론 박경림의 이미지 자체가 대중들이 편하게 바라볼 수 있는 이미지에서 유학을 갔다 온 후 약간은 변질된 것도 사실이지만 좀 더 제대로 자신을 냉철하게 평가한다면 예전만큼 재미없고 우울하기만 한 자신에게 보내는 시청자들의 일종의 시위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더라.